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오늘 마이너스 0.7% 빠지면서 21,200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2거래일, 거의 한 3거래일 정도죠. 아랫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가 굉장하게 세게 들어가면서 3거래일 연속으로 상승폭을 했다가 오늘 얇은 봉 형태로 약간의 단기 차익 매물이 좀 출회가 되었습니다. 오늘 매도 물량이 나간 거는 외국인들이 좀 매도세를 때렸고 그 수급을 얼른 잡아먹고 있는 기관하고 금투 쪽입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OBV는 뭐 전혀 꺾이지 않았고 오히려 신용잔고만 조금 빠지면서 주가가 0.7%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단기적인 물량들이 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우상향 쪽으로 올리는 포지션은 전혀 변동 없이 진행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뭐냐면, 제가 계속적으로 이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들어올 때 따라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었습니다. 그쵸? 왜 그랬냐면 결국에 개인들이 이렇게 많은 물량을 갖고 있었을 때는 기관하고 금투를 따라 들어오게 하는 방법은 결국에는 외국인들 매수세가 들어올 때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보시면 외국인들이 연일 이틀 연속으로 매수세를 때리니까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따라 들어오죠. 보험, 투신, 뭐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다 따라 들어왔습니다. 오늘 그럼 외국인들 매도 때리는데 왜 따라 들어오냐? 이틀 사니까 이제 주가가 진짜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얼른 본인들도 담아야겠다 해가지고 같이 따라 들어온 겁니다. 이제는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아마 개인들의 신용반대 매매를 털고 반대매매를 일으켜가지고 주가를 누른다라는 계산은 이제 거의 하지 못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도 그 선물 옵션 포지션에서 이 외국인들 선물 포지션이 하반계약이 2200계약, 거의 숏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롱계약권이 10,000계약 정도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현물지수 더 올려야 돼요. 지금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보시면 <clears throat> 이걸 보셔야 되는데 아까 한 2시 정도 넘어서부터 이제 외국인들이 다시 또 매수세를 가져가기 했어요. 오늘 2차전지 쪽에서도 장 초반에 수급 처리가 좀 강력하게 외국인 쪽에서 들어오다가 한 12시 넘어서부터 12시, 한 11시에서 12시 넘어서부터 갑자기 비차익 매도세를 엄청나게 때렸습니다. 그러다가 2시 이후에 다시 한번 매수세를 때리면서 바이오 섹터하고 2차전지 섹터를 다시 담아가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개인들이 막 담겠다고 올라왔는데 보시면 기관들이 눌렀다가, 그쵸? 일반적인 2차전지 섹터에서는 기관들이 눌렀다가 다시 한번 반등 추세로 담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런 모습만 봐도 포지션은 상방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중요 구간이 있어요. 뭐냐면 이때 당시에 이 트럼프의 IRA 법안 부분에 대한 발언 처리가 나왔죠. 폐지를 뭐 하겠다 막 그런 얘기가 나왔다가 결국에는 이제 4695 배터리 부분에 대한 확정 처리가 나오고 나서 주가를 3거래일 거의 4거래일 연속으로 올렸었습니다. 그쵸? 이때 수급 처리 보면은 신용잔고가 약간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외국인 보유 비중이 여기서 급등 현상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쭉 뺐을 때 외국인 보유 비중 뺐다가 다시 그냥 급등으로 이평선까지 올려요. 그러면서 OBV도 반등 처리가 일어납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결국에 OBV가 이렇게 이평선을 갖고 횡보선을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이거에 대한 장대 양봉이 올려치려고 하면은 신용잔고가 바닥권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에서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신용잔고로 올라오는 전제 조건이 뭐냐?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야 돼요. 왜 그러냐면 자, 지금까지 캔들 모양을 보시면 OBV는 이평선을 지키면서 쭉 와요. 그쵸? 외국인 보유 비중도 뭐 조금 빠졌다라고는 하지만 거의 이평선을 지켜가면서 가죠. 결국에는 똑같은 형태로 간 게 신용잔고가 떨어지는 부분과하고 외국인 기관 보유 수량이 떨어지는 거하고 똑같은 형태로 갑니다. 그쵸? 결국에 이거를 털어버리기 위해서 얘네들이 억지로 누른 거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죠? 따라 들어오죠. 기관하고 금투 쪽하고 다 따라 들어오기 시작하죠. 얘네들이 매수세가 세지니까 따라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관들이 따라 들어오면서 윗꼬리 들었어요. 그쵸? 고개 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신용잔고가 더 눌릴까요? 들어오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 만들어집니까? OBV 이평선 지키면서 신용잔고 들어온다. 그럼 뭐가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장대양봉 만들어진다고 했잖아요. 장대양봉이 이 구간에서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만들어지면서 이평선 부분에 이 32,000 구간, 32,000원 구간 돌파 처리되면서 올라가면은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 매집선이 뭉쳐져 있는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87,000원까지 다이렉트로 치고 올려버릴 겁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평선 부분에서 하방에서 눌렀던 수급이 완벽하게 해결이 되면서 올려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의 방향성은 오늘 여기에서는 그냥 하루 쉬는 타이밍, 말 그대로 단기 차익 매물 출회시키고 나서 횡보선 가져갔다가 올려치는 형태로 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충분하게 매수가를 세게 가져가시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급 처리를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볼 줄 아셔야 돼요. 특히나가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탄산리튬 가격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형태지 않습니까? 어저께죠. 3.9% 상승했다가 오늘 0.9% 빠지고 또 계속적으로 치고 올라가고 있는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주가를, 2차전지 시장의 전체적인 주가를 이 상단 부분에서부터 쭉 내리기 시작했던 원흉이 지금 사라지는 거예요. 결국에 금양 기장공장에 대한 자금 부분도 유상증자 처리로 처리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이미 나왔습니다. 그러면 시장 전체적인 상황에 대한 2차전지 수급 처리도 들어가고 거기에 대한 발주 처리도 나오면서 탄산리튬 가격이 올라간다. 그럼 포지션 자체는 시장 상태에서도 상방이거든요. 그럼 아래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갈 때 매물선이 어디에 있고 이 상단 부분이 돌파가 됐을 때 핵심도만 잘 잡고 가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수익권을 가져가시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체크 처리를 해드릴게요. 이 87,000원 구간은 이 하방 부분에서 올라올 때의 고점 테스트 구간의 매집선을 가져갔던 구간입니다. 그쵸? 여기 빠졌을 때도 핵심도의 하방 저항대 매물 구간을 만들어줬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찍고 나서 다시 반등 처리가 일어나고 또 이 구간을 넘어갔을 때에 과대낙폭 현상이 나오니까 장대 양봉 여기에서 생기면서 올려쳐가지고 다시 반등 처리 시키죠. 그러다가 또 이제 뭐 탄산리튬 가격이나 유상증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니까 여기서 매물선을 형성을 했다가 쭉 내려버립니다. 이거는 상방에서 하방으로 떨어질 때나 하방에서 상방으로 올릴 때나 동일선상에서 매물선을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신용잔고 부분이 바닥권까지 내리는 상태에서도 여기에서 매물선을 형성했던 과정이거든요. 이게 다시 한번 지금 반등 처리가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기관 투자자들의 turnaround로 인해서. 그랬을 때 올릴 수 있는 상단은 이 87,000원 구간이 좀 명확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구간하고 이제 핵심 물량 처리 뭉쳐져 있는 14만 3,000원에서부터 87,000원 구간. 요즘에 보면 여기에서 이 구간으로 저가 매수세 많이 들어가요. 평단가가 제가 볼 때는 13만 1,000원 이하까지 떨어졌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우선적으로 매집 처리에 대한 매도 물량 출회가 되고 있진 않기 때문에 1차 목표가는 14만 3,000원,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은 87,322원을 잡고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여러분들 이런 그 수급이나 그리고 이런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핵심도, 그리고 기업에 대한 방향, 그리고 실시간 내용, 대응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께서 좀 서툴다 아니면은 난 이런 거를 바빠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이 010-2944-3278 여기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잖아요. 그럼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발송 처리해드리는지 잠깐만 좀 보여드리면, 자, 여기 문자 전송 이렇게 해가지고 종목 타점 알림해서 종목명 펩트론 제 거 이거 영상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매수가 78,950원 구간, 총 비중 50%, 매도가 98,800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2024년 12월 10일 날짜 9시 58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2주 전 저희가 40% 수익을 먹고 목요일 날짜에 매도를 하고 나간 겁니다. 이렇게 발송 처리해드리면 여러분들께서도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매수가랑 매도가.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어차피 제가 투자를 하는 김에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럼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 하나만 좀 보시면은, 자, 제가 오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기관들의 수급입니다. 여러분들 기관하고 금투 쪽하고 연기금까지 다 들어오면 굉장히 좋긴 한데 어쨌든 이 기관들의 수급입니다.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매수세를 가져가면은 분명히 내일 또 외국인들이 지수를 팍 올려버리지 않거나 하면 단기 차익 매물 출회를 시킬 수도 있어요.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세를 가져가면은 결국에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신용잔고가 올라가면서, 신용잔고가 눌림 현상이 기관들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신용잔고가 올라가면서 여기에 거래량이 늘어나고 그러면서 여기에 수급 처리가 붙으면서 장대 양봉이 생길 거다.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는 여기에서 강력하게 매수세를 가져가야 되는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뉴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딱 봐야 될 뉴스는 오늘 나온 게 이제 이건데, 자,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지금 5월 달로 늦췄다라는 거에 대한 거를 부각을 많이 시키고 있는데, 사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공장 건설에 대한 부분을 늦췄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LG 엔솔 쪽도 지금 북미 시장에 대한 증설 부분을 날짜를 늦췄죠. 이게 자꾸 금양 같은 경우에 작은 부분 때문에 늦췄다라고 하고 있는데, 애초에 금양은 이 3월 달에 진행되는 유증 처리로 인해 가지고 작은 부분을 해결하려고 그동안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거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금양 1공장은 이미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아시죠? 금양 2공장은 지금 장비 공급 처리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금양 3공장이 지금 이게 3, 4공장이죠. 3, 4공장이 25% 정도의 공정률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3, 4공장에 대한 공정률을 5월 달에 자금 처리를 할 거고 이 자금을 3월 달에 진행되는 유증 처리로 인해 가지고 진행을 할 거다라는 게 금양 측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지금 이 여러분들 그 세 개의 공급 계약 처리 받을 항상 확인해 드렸었잖아요. 여러분들 이 필라인모터스 건이랑 이 사우디 건이랑 이 811억 원통형 배터리 그리고 필라인모터스 거 버스 이 부분은 금양 1공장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건 아시잖아요. 저게 전체 공장 가동률의 5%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금양 1공장만으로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지금 금양 2공장이 들어가야 되는 계약건은 결국에는 현대차에 대한 계약건입니다. 여러분들. 현대차가 지금 5년 계약에 제가 맨날 이걸 말씀드려요. 7조 원 계약건입니다. 이게 곧 있으면 이제 1, 2월 달 안에 공시 처리가 뜰 건데, 자, 그러면 1년에 1조 4천억 정도 되는 규모의 계약건입니다. 1년에 1조 4천억이면은 전기차로 했을 때 한 8천만 정도 셀이 돼요. 8천만 정도 셀이 되고 8천만 셀이라고 하면은 전기차로 봤을 때는 약 7만 대 정도의 전기차 배터리 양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2공장 부분은 장기 공급만 끝나면 가동 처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장 2공장 같은 경우는 3월 달에 가동이 돼요. 지금 현재 리비안 쪽하고 GM 쪽하고 폭스바겐 쪽의 공급 계약 처리는 어차피 3, 4공장 일정에 맞춰가지고 나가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딱 여기까지란 말이에요. 지금은요. 요번에 주가 상승에 대한 value를 때려버릴 수 있는 게. 근데 자꾸 기사에서는 이 5월로 늦췄다라는 거에만 부각을 시켜가지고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금양에서는 이거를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1, 2공장 부분은 이미 완공 처리가 하면서 들어가고 있고 3, 4공장 부분만 공정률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뒤에 거는 유증 처리로 처리를 하고 1, 2공장 부분 가동을 하면서 공급 계약건에 대한 거는 전혀 지장이 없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모르고 계신 분들은 위기 상황이다 하면서 여기서 던져버리실 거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는 저가 매수세라고 생각해가지고 하방에서 매수세 가져가면서 장대 양봉을 먹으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업을 볼 때는 기업의 전체적인 내용, 그리고 수급, 그리고 차트 모양, 그러면서 그 섹터의 말 그대로 상황까지 전부 다 시장 상황까지 다 보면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환율, 탄산리튬, 그리고 전기차 인도량, 그러면서 이 금양공장에 대한 공급계약건에 대한 진행, 공장 건설에 대한 진행, 유증처리에 대한 진행, 그러면서 차트, 수급, 다 이거를 체크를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 저가 매수세로 가져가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87,000원과 이 143,000원 1차 목표가로 가져가 있는 부분을 지켜가면서 가져가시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나오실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핵심도 구간만 잘 지켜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금양은 오늘은 딱 요 정도까지만 체크하시면은 전체적인 내용은 다 체크를 해드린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50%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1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50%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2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50%를 먹을 건지 아니면 70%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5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50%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50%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은 50%, 매도가 10만원 구간, 매집이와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2시 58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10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OBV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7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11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LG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LPDDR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45%, SK하이닉스가 25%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 그대로 설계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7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9시에서부터 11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60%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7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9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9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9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5%에서 10%, 5%에서 10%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